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국회에 들어서자 독립유공자 후손 등이 거세게 항의합니다. 파면이라는 손팻말을 들고 사과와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인파에 둘러싸여 힘겹게 기자회견장에 진입한 김 관장.
격양돼 있습니다.
광복은 연합국의 승리로 얻은 선물이라는 문제의 광복절 기념사는 언론이 왜곡 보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기념사 내용이 순국선열을 비하하거나 광복군을 비롯한 독립운동가들의 투쟁을 폄훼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허위 보도에 대한 법적 대응도 예고했습니다. 오늘 회견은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이 주선했는데 기자회견 중간에 자리를 떴습니다. 민주당은 절차 위반이라고 지적했고
규칙 다 지켰다고요!
뭐가 규칙이 지켜요?
김 관장이 국회에서 난동을 유발했다며 즉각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김형석은 이곳 기자회견장을 들어줄 가치도 없는 궤변의 배설의 공간으로 전락시켰다.
김 관장이 국회를 나갈 때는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면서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됐고 크고 작은 몸싸움에 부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